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캠핑장에 왔습니다. 예약을 안 해도 자리가 있네요. 영월에 있는 캠핑장인데, 근데 혼자 오진 않았고요. 누구랑 같이 왔는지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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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예정에 없던 건데 한재봉님 가족들하고 좀 빈 데로 왔습니다. 여기는 영월에 있는 숲속 캠핑장이라는 데고요. 와, 앞에 물이 이렇게 저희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저기 들어가면 아무래도 떠내려가겠죠? 저는 이렇게 5분 만에 피칭을 했는데 이렇게 땅 텐트를 쳐야 되는 분이 있어서, 아, 요새도 팩 닦는 분이 계시네요.
예. 누구세요?
<laughs> 오늘 저녁 메뉴 뭔가요?
그러게요. 청국장에,
예.
꽈리고추 멸치 조림에다가 김하고 고기하고 쌈하고 해서 먹는 걸로.
예. 아하. 엄청 많네요, 먹을게.
내일은 일단은 순두부, 그리고 야식으로는 오뎅탕. 청국장에도 이렇게 좀 약간의 그 고기를 넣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약간 씹히는 맛. 건멸치.
건멸치.
예, 일단 국물용인데 이걸 좀 잘게 쪼사갖고 잘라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아하.
그러면 깊은 맛도 나고 씹히는 것도 있고. 이 정도만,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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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만져 열지 마, 열지 마.
아니, 그렇게.
이거 뭐예요?
가리쿠추요.
과리고추.
매우 좋아요.
과리고추예요? 꽈리고추예요?
<laughs> 사람 안 좋아해요.
<laughs> 좋아요. 이거 좋아요.
아, 여기 모기향 피울 준비해야 되겠다.
모기 없다니까?
아니요, 있어. 나는 모기를 싫어해요. 한 방 물리면 일주일 동안 가려워요. 이거 여기 밑에다 놓으면 되겠지?
오이, 이거 좋아요. 우와, 진짜.
아주 요번에 살려고 그랬는데.
다 사지 그랬어.
나 참았어. 아! 차 공간 때문에 많이 안 쓰는데, 굳이 그냥 하루 이틀이면 그냥 얼음 갖고도 충분한데.
맞아. 맞아. 맞아.
Very busy naman tayo. That's why I don't want to go to camping.
방콕에서 온 지 7시간밖에 안 되는데?
<laughs> 진짜 방콕에서 온 지 7시간밖에 안 됐는데 또 캠핑을 왔네? 어이. 와, 끓는다. 청국장. 아, 요새 희한하게 청국장을 자주 먹게 되네.
아, 진짜야?
어.
사 먹었어?
사 먹었지.
아, 그게 더 맛있을 수도 있겠다.
여러분,
마늘.
아,
이 한재봉님하고 캠핑을 오면 좋은 점이 있어요.
마늘, 마늘, 마늘.
내가 요리하는 거를 마음에 안 들어 해서 다 해줘요. <laughs>
Hi, I have.
이게 뭐예요?
이거 뭐 알아요?
샐러리?
남편은 좋아요.
여주.
여자.
여주.
계란 같이 이거 먹어요. 볶아. 봐봐. 이거 먹어도 돼요.
아하. 여주 한번 먹어봐도 돼?
아, 못 먹어. 그냥 못 먹어.
아, 못 먹어?
아니, 태국 사람 이거 먹어요. 아니,
못 먹어.
태국 사람 진짜 이거 잘 먹어요.
그냥?
그거 요리하면 맛있어요.
맛있냐?
이게 뭔 맛이야? <laughs>
어?
이건 무슨 요리예요?
Sesame oil.
요리.
꽈리고추 멸치 조림.
꽈리고추 멸치조림.
오케이.
오케이.
맞아?
어.
You? <laughs>
맛있어요?
어. 드셔보실래요?
오, 와, 역시
나쁘지 않아.
봉스 레스토랑 죽인다.
오케이. 마늘 넣어요.
음식점 해도 잘해갔어.
항상 마늘 넣어야지.
<laughs> 그렇지.
음식, 한국 음식 항상 마늘 넣어요.
네.
얘들아,
네.
항상 마늘.
랩핑 없냐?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마늘 넣어요.
어?
손으로도 돼, 괜찮아요.
됐어.
와우.
아우, 상추 좋아. 색깔이 좋아. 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무식하게 많이 한 거 같은데? 밥 잘 됐다. 항상 재료도 이렇게 해야 될 거야. 그러게. 히말라야 소금이 안 보이네?
꺼내올게. 내가 준 거 어떻게 했어?
아, 집에 있어, 자. 와.
아, 이거. 아유, 애들 먼저. 자, 이거 먹어. 아유. 자, 여러분, 이거 청국장이에요.
I still recall first time I saw I was so nervous to
아유. 자. 와.
happened so fast. Went from so lonely to falling asleep in your
자, 건배합시다, 우리. 아, 괜찮아.
자,
아유.
아, 속상해.
자, 너네 음료수 들어.
나 꼽해.
건배.
자,
Relationship was a disaster, but now I don't
얼음물 있지?
My scars, bruises and broken heart, numbed all the pain. Show me how to heal, and now I don't feel broken anymore.
아유, 참 맛있게 잘 드시네요.
어?
예. 자, 저는 밥을 일단 이만큼 넣고,
Still got your smell
그 다음에 고기 넣고,
don't wanna wash away.
아, 고추를 하나 넣어야 돼. 자,
I know sometimes I get too caught up in
어우, 아주 복스럽게 드십니다.
게 먹어봐.
많이.
got me
난
fall Past relationship was a disaster, but now I don't care.
좋네. 때타올 갖다 드릴까요?
'Cause you took my scars, bruises and broken heart, one wrong way. Show me how to heal, and now I don't feel broken anymore.
여러분, 여기 숲속 캠핑장이라는 곳인데요. 화장실, 욕실, 샤워실, 개수대 다 있는데 이 경관은 정말 좋아요. 바닥에 파쇄석이 다 깔려 있어서 비가 와도 깔끔하고, 옆에 계곡이 좀 큰 물이라 좀 들어가서 놀기가, 물살이 세서 놀기가 좀 그래요. 욕실은 그냥 조립식 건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도 옛날 화장실에 그냥 이렇게 변기, 양변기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구조고요. 근데 저는 사실 만족합니다. 이 정도로 해도. 이 뭐 캠핑 와가지고 얼마나 집에서처럼 깨끗한 걸 찾거나 그러는 사람이 아니라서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하는데, 뭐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소나무들이 키가 하도 커서 이 밑에 쉘터나 텐트를 쳐놔도 시원해요. 해가 안 들어요. 그리고 사이트도 보니까 보통 한 40, 50개 정도? 한 30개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여유 있게 쳤는데도.
무릉도원면이 왜 무릉도원면인지 제가 오늘 아침에 알았습니다. 어젯밤부터 물안개가 쫙 끼기 시작하더니 아침인데도 이 물안개가 그냥 쫙 끼어요. 그래서 여기가 무릉도원면인 것 같아요. 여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한번 와보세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가격이 이 성수기에 45,000원입니다. 45,000원만 내면 전기까지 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솔밭 소나무 한번 보여드릴까요? 키가 커요. 소나무가 이렇게 키가 크고요. 이렇게 소나무 아래로 다 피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아주 만족합니다. 좋습니다. 들어오면서 이렇게 입구에도 스팟이 많이 있는데요. 이 입구에는 피칭한 사람들이 없네요. 여기 땡볕이라. 저 안에 이제 솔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솔밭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소나무 아래에서 캠핑을 할 수가 있어요. 쭉 보이시죠? 소나무 아래 시원합니다.
Will you still love? You still love? In the cold summer. Will you still love? You still love? In the cold summer. Nothing seems like it should in the cold summer. Streams are slowing down to get their sleep. They've had enough bringing life to others. But I still don't know what else to seek but your smile in the morning hours. Will you still love? You still love?
In the cold summer, will you still love? You still love? In the cold summer, will you still love? You still
여기가 아까 제가 숲속 캠핑장이라 그랬는데 솔숲 캠핑장이네요. 솔숲 캠핑장이고요. 제가 드론 영상이랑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주 아담하고 시원한 그런 곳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탐구생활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laughs>
아침에 얼굴이 좀 너무 벗어요.
아, 뭐 원래 잘생긴 얼굴도 아닌데 왜 그래요?
아, 그런가요? 아, 예, 그래도요. 사람들은 영상 보다가 싫어요 누를 것 같아갖고요.